자, 다교야.
아이고.
20년 후에 몇 명이야?
100만
14,000.
아니 100만 4만 8,576.
104만 이렇게 말씀해. 104만.
104만 8,576.
자, 따라합시다. 104만
내가 576.
두 명이 말이
8,576명.
8,576년.
자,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다교야. 선교사님이 말한 게 아니고 다교가 직접 계산기로 계산한 거야.
예, 맞습니다.
맞지? 선교사님이 말한 거 거짓말이야, 진짜야?
거짓말, 아 진짜.
진짜죠?
<laughs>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올빼.
20년 전에 몇 명이 시작했어?
2명.
한 명. 한 명이 시작했죠? 그러면 20년 후에 몇 명이지? 따라서 100만 명. 간단하게 짧게 얘기해서 다 따라서 104만 명.
140만 명.
104만 명.
104만 명.
야, 저거 많은 거 아니야?
4학년? 이거 다 쭉.
그런데 다교야, 너 지금 몇 살이야?
13.
13살인데 네가 20년 동안 뛰면은 23살, 33살.
와, 33살밖에 안 되네.
33살밖에 안 되는데 네 뒤에 몇만 명이 세워지는 거야?
100만 명.
100만 명이 세워지는 거야. 그것도 100만 명인데 새끼 날 줄 아니 100만 명인 거야. 아멘? 따라서 하나님이 최고의 전략을 주셨다.
맞네.
최고의 전략을 주셨다.
그게 무슨 전략이야? 따라서 해봐. 재생산 전략.
재생성.
전략. 다교야. 아니, 다윗이 몇 살이야 지금?
7살.
7살이지? 그 20년 후면 몇 살이야?
27살 분이.
27살 될 때 다교 뒤에, 다윗이 뒤에 100만 명의 전도자가 세워지는 거야.
와.
네.
예찬이 몇 살?
저, 한 3학년.
몇 살?
저 한 10살.
10살이면 30살 될 때 널 뒤에 100만 명의 전도자가 세워지는 거야.
와, 32살.
할렐루야. 이게 가능할까 가능하지 않을까?
야, 할아버지입니다.
자, 왜 가능하냐면 잘 들어봐.
원래 32야. 야, 앉아!
기준이, 잘 따라해봐. 다윗아라. 기준이 크면 불가능하다.
기준이 크면 불가능해.
불가능하다.
근데 기준이 작으면 가능하다.
이전이 작은 가능하다.
아멘?
그러면 나이가 작은 사람이.
어느 교단, 어느 교회 상관없어요. 그냥 예수님 영접하고 나도 전도하고 싶다 하면은 되는 거야. 이번에 내 3명 언니 오빠도 왔잖아.
맞아요.
그리고 민서도 와고 다 교단 교파 다르거든?
우두?
그냥 10분 내용만 학교 가면 바로 강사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강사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네.
한번 찾아봐. 이번 강사들의 특징.
이거 안 매달았어요.
아, 그것도 있지만, 자 봐봐. 서영리 전도사님 알지?
네.
그분이 여름에 학생이었어.
네?
너네 또 똑같이 뒤에서 암송하고 그랬었잖아.
고등학생이었어요?
아니, 훈련생이었어.
아!
기억나지?
네.
그런데 넉 달 지나니까 학교 가고 강사가 돼버렸어.
더 알아요.
넉 달밖에 안 지났는데 강사가 돼버렸다니까.
제가 먼저 강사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명이 있어. 나도 1년에 한 명 세우겠다.
저도 저 진짜 일주일 만에 통과했잖아요.
그래.
전 일주일도 안 돼서 5번
저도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나도야.
이번에 강사들의 특징.
저요. 매달 안 말았어.
아, 또 말해봐.
다 여자예요.
또
다 여자애가 아니라 말씀을 잘 외워요.
목사님 남자잖아. 자, 따라합시다.
저요.
유지길 선교사가 빠졌다.
네? 아! 왜요?
선교사, 하나님이 선교사님 통해서 재생산했잖아. 재생산 누구 했지? 따라봐. 박근선 목사님, 함승 전사님, 서영미 전사님, 그리고 다교도 하고, 그리고 우리 좀 이따가 우리 사모님 할 거거든?
그래서 항상 아니 나도 했잖아요. 정답이요. 아니 선교사님 복습하러 가죠.
그리고 또 일산에 어느 분이 또 오셔. 사모님.
나 그분 알아.
그래서 자, 따라서 봐.
우리 할머니가 그분 알아.
자, 따라서 봐. 강사가 너무 많아서 재생산할 수 있, 따라서 봐.
아니야.
재생산할 수 있는 강사가 너무 많아서
언제도 없다면요.
2년 전에는 송사님 한 명이었지.
<laughs> 아.
2년밖에 안 했는데 송사 한 명이었는데 지금 2년 후에
아니 잠시만 2년이면 너무
2년 후에 한 100명 넘어.
벌써 몇 명이야? 지금 10명이
10명은 넘어.
아, 10명, 20명은 넘죠, 지금.
넘지요.
한 30명?
20명 넘지. 2년도 안 됐는데 20명 넘잖아.
한 30명?
2년이면 돼.
저도 강사 빨리 됐죠.
그렇죠. 자, 따라서 해봐. 송사님이 잘해서
선교사님이 잘해서
맞아요.
세워지는 게 아니고, 따라해봐. 복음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재생산 내 능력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야.
복음의 능력.
아멘.
아멘.
그리고 또 1년, 아까 저기 시원 자매한테 물어보니까 여름에 또 오고 싶대요.
여름에 수영해야지.
그러면은 여름에 이제 시원이도 강사로 설 수 있어.
근데 시원함을 진짜 즐겨한 것 같은데.
그렇죠. 민서 언니도 강사로 세워줄 수 있다니까.
근데 진짜 오고 싶다고 했어요.
그렇죠.
맞아요.
자, 따라봐. 맘만 먹으면 한
난 먹으면
마음만 먹으면.
달에 한 명도 세울 수 있어.
오.
그런데 예찬아, 다규야, 조급하지 않고 저 한 달에 한 명이 12달 또 한 명이니까 부담이 있어 없어?
나는 일주일 만에 했거든. 아니다. 다음. 나도야. 없죠.
전혀 없으면서 이 세계를 바꿀 수 있다니까?
한 달에 한 번씩 하면은 12.
아이고.
오.
그게 가능한 거예요. 아멘?
그럼 그걸 물고 물고 물어서 어느새 100만 명.
그리고 예찬아, 다규야, 어제 그 뭐냐 아프리카 하는 거 봤죠?
네.
네.
그리고 러시아에 하는 거 봤잖아.
네.
네.
그분들도 지금 재생산 하고 있대.
저한테는 왜 안 물어보세요?
재생산.
그걸 그대로까지 합치면.
저한테는 왜 안 물어보세요?
그럼 리더님이 진짜 엄청 많이 사역하신 건가?
우리 다율이 몇 살이야?
왜요?
100만 명.
일곱, 아니, 여덟, 일곱,
7살이니까 20년 후면 27이거든? 네 뒤에 하나님이 100만 명을 세워준다니까?
나 9살밖에. 근데 얘 1년에 1년 제대 행사는 안 해요.
왜 그러셨지?
이렇게 참석만 하면 돼. 너랑 같이 이제 4학년 때부터 강사거든.
아니, 제가 진짜 끌고 저는 오고 싶거든요, 진짜.
4학년.
근데 얘는 오기 싫대요.
언제 언니가 오기 싫다며.
아, 그리고 진짜, 아, 잡아.
저 그리고 짐 싸는 내내 막 흥얼거리고 그랬어요.
야, 내 말 들어봐. 야, 내 말 들어봐. 너희들 이미 합격했지만 왜 참석해야 되는가? 따라서 섬기기 위해서.
놀기 위해서. 놀이 성공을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자, 중요한 말씀 전해줍니다.
아, 저 하나 더 있어요.
마가복음 10장 45절 들어보세요.
16장. 이제 저도.
들어보세요. 10장 45절 들어봐.
아, 네네.
따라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인자가 온 것은
창기를 받으라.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도리어 섬기려
자기 목숨을 다른 사람의
많은 사람의 야, 집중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내 선물로 주여.
아니라.
노명은 안다.
인자가 집중 좀 해자.
앉았어.
인자가 예수님이거든. 예수님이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그랬어요.
아하!
자, 따라합시다. 예수님도 섬기러 오셨는데
예수님도 성기로 오셨는데.
예수님도 섬기러 오셨는데.
우리가 섬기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이 뒤에서 이렇게 같이 암송하고 사실 학교 할 줄 몰라서 암송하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벌써 영상까지 유튜브 올라가 있는데.
자, 내가
아, 근데 바뀌어가지고 다시 찍어서 올려야 되잖아.
아니, 아니야, 괜찮아.
저 45년
유효해. 자, 따라서 섬기기 위해서.
담기기 위해서.
그리고 같이 팀이 돼가지고 우리 한 명 한 명 세워나가는 거야. 아멘?
선생님, 아, 선교사님 주말에 교회 오시면 안 돼요?
가까이, 자유에서.
아, 오케이.
그래서 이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선교사님도 기쁨이 있어요.
아니, 지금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오시면 안 되냐고.
그렇지.
그래서 저도 자는 마음으로
그리고 따라서 하나님은요, 철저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멘.
아멘.
자유라, 억지로 막 암송하려고 그러고 억지로 안 돼.
얘 억지로 해요.
억지로 하면 하나님이 안 기뻐하셔.
억지로 안 해요.
그리고 정말 따라서 재생산의 사명을 가지고
사람을 가지고.
그래가지고
20년 같이 뛰자.
와.
20년 뛰면 만 100은 우리가 같이 만약에 뛰면 우리가 하다 보면 되면 한 못 내는 사람들이 가게 될 겁니다.
아니, 늙을 것 같은데.
그렇죠. 우리 봐봐봐. 우리 예찬이도 강사들 자격이 있거든. 근데 왜 이렇게 안 세우는 줄 알아?
아, 나이가 안 돼서.
4학년 이후부터 가는 거야.
근데 왜 4학년부터 가는 거야?
그냥 너무 어린애가 가면, 여기 형도 또 있는데 너무 어린애가 가면은 좀
아니에요!
아, 저는요.
미안하잖아. 너는 벌써 4학년 넘었잖아. 예유라, 우리 여름하고 겨울에 계속 할 거거든?
저 6학년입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참석하자.
저 여름에 오고 싶어요.
기쁨으로 참석하자.
저 4학년이에요.
알았지? 기쁨으로 섬겨가자.
여름에 4학년 가는 거죠?
아멘?
왜 여름
명현아, 섬기는
얘 왜 여름에 4학년이야?
왜?
마음으로.
봄에
야,
봄에 4학년 아니야?
아니야?
잠깐 들어봐.
한국어.
아니.
야, 뒤에 섬길 때 기쁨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섬겨야 돼.
그럼 이제 할머니야. 안녕하게나. 예.
아멘?
아멘.
그런데 1년에 한 명인데 하다가 중단해버리면, 자, 따라합니다.
아.
죽도 밥도 안 된다.
죽여.
밥도 안 된다.
뚝배기 먹지, 뚝배기.
그냥 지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520.
지속하는 거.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거.
벌써 우리가 4번 지속했잖아.
512명. 아, 맞아요.
2기, 2기, 3기, 4기
아니 멈추.
4기.
지속했잖아. 어? 계속 지속하자.
5기, 6기, 7기, 8기.
5기, 6기, 7기, 8기 계속 갈 거예요.
애찬이 계속 지속하자. 예유라 계속 지속하자. 아멘?
네.
아 왜?
저 여름에 오고 싶어요.
왜 저 앞에 안 세워주는데요?
선생님 교회 오면 안 돼요? 안 싶어요.
그리고 이제 몇 년 지나면 우리도 너도 강사할 수 없어.
아, 왜요?
너무 많아가지고. 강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강사죠.
우리는 뒤에서 이제 학교 안 하는 사람들 훈련시켜줘야 돼.
아니, 저도 하고 싶어요.
저도 할래요.
그렇지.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 기뻐하셔.
저도 하고 싶어요.
배면 더 재밌는데.
계속 그 마음 잊지 마.
아니, 그게 아니라 저도 하고 싶어요.
근데 그거 안 지켜주잖아요.
이제 마왕.
지금은 아니, 저 진짜 하면 안 돼요.
그 마음 잊지 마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지금
저도 하면 안 돼요.
그렇지.
할래.
너도 4학년 이후부터 할 거야.
안 돼.
약속. 저 끝날 때까지 계속 할게요.
어차피 너 4학년 되려면 멀었어.
저 끝날
그렇죠.
아니
때까지 계속 할게요.
그렇지, 알았어.
이름만 저렇게만 해.
진짜.
뭔 소리야?
아, 진짜 약속.
너 이름 너 알아?
다유라, 성사님 너 교회 가서 이제 도망가면 안 돼.
네.
약속.
아, 싫어요.
아이씨.
약속은 안 돼요.
그렇지.
자, 약속.
그렇지.
어차피 너 3년이나
도망가지 마.
아, 야, 당연하.
커피 들고 기다려. 어?
커피
저 진짜 돈 안
아, 그럼 저
끄는
해요.
할래요.
몰라서.
저 할래요.
그래.
아, 저요.
이거 도장 찍었어. 야, 비디오 찍었어.
아 망했다.
진짜. 도망가면 안 돼.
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을 해야 돼.
저 진짜 잘못한 밥으로 해요.
20년 동안 같이 뛰자.
복사!
저 진짜.
다교야, 20년 동안 같이 뛰자.
목사다.
명현아, 이리 와. 20년 동안 같이 뛰자.
아니야.
목사.
누가 선교사님 싸대기에 이렇게 이거
응.
지키면
이거
자, 우리 이제 마칩니다. 자, 따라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10년
20년 동안
20년 동안
동안
뛸 수 있는
뛸 수 있는
이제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영적 힘을 주옵소서.
힘을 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웃지 마, 웃지 말라고.
기도드립니다.
지저 머리는
자, 여러분 이제 써야 돼. 여러분이 재생산 하고 싶은 사람,
저
저요.
교회 한 사람만 쓰세요.
저요.
친구가 없어요.
교회에 있는 사람 쓰세요.
저 친구가 없어요.
저요.
내 거야 저 친구가 없어요.
자기도 써. 교회에 재생살 하고
어디다 써요?
맨 뒤에 있어요.
싶은 사람. 아니, 여기 맨 위에다가
뭐야? 잠깐만, 그럼 보여줘.
자기가 써.
없어요. 그게.
내가
교회 있잖아. 한번 써봐봐.
왜요?
홍 기자님 저 거요.
아니, 그 종이가 없어.
그래도 네가 사실
선생님!
아, 오빠.
효주 네가 데려온 거잖아.
아니, 진짜!
내 거.
아, 괜찮아.
선생님 진짜 짜증나요. 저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미국에 있어갖고 못 데려와요.
아, 괜찮아. 다음에 이 효주 다음에 또 믿음 생겨 다시 올 거야.
야야야,
어?
나
알았지?
미국에 있어.
3명이나 있어. 아, 내 동생이야.
야야야, 야, 나 와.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미국에
야, 야,
왜 이렇게 약하게 때려줬어?
빨리 이름 쓰세요.
약속.
자, 빨리 이름 쓰세요.
없어.
제 친구가 모르겠어요.
약속하세요. 저 이제 친구 이제 3명 강좌시킬 거예요.
네.
여기요. 약속해.
저요? 저 친구가 없어요.
너도 써.
저 3명 조은진, 예음이, 예안이 이렇게 3명씩
자기야. 자기야, 너 쓰라고, 자기.
돈이 나왔는데?
쓸게요. 나 이렇게 3명 할 거야. 예안이, 예음이.
아니, 너 이거 아니야.
빨리 말했어.
아, 내 거. 아, 비켜!
아, 씨.
친구 아니잖아, 도훈이.
뭐야, 그거 뭐야?
하지 마.
안 돼. 도훈이 내 친구.
야, 니거 어딨어?
여기 있어요.
아니, 어때? 아니, 우리 친구가
니거 저거 아니야?
봐봐, 여기 있잖아.
됐어.
아, 잠깐 여기.
없어요.
뭐야?
응.
이거 여기 있잖아.
쓰세요.
이거 여기 줄게요.
너도 써, 한 명.
아니.
저 다 썼어요. 예음이 예안이 주.
예담아, 이리 와. 박예담.
빨리 쓰세요. 빨리 쓰고 마칠 거야.
귀여운 야마.
내가 좀 가질래?
아, 효주 누나는 왜 안 왔지?
아, 잠깐만, 내 머리 짜증나.
아직까지?
하지 마.
들어가세요.
왜 효주 누나 안 왔어, 다경이?
그리고 또 교회 많잖아.
저 갈게요.
많던데.
김하준.
저 갈게요.
아, 알았어. 또 몇 명 써.
유민이.
그렇지, 유민이.
누가 한 명 갔어요.
또.
어머니 오빠.
그 뭐 키 큰 여자 있던데 뭐.
아이고야. 걔가 효주 언니. 아, 그 연진이 언니요.
여기요. 효주 누나 왜 안 왔지?
아, 연희도 있어요.
응, 왠지 뭐.
이거 이연이도 있어요.
너무 많은데?
응, 그래.
효주 누나 왜 이리 많아?
그 하윤이도 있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아버지 재생산의 삶을 살 수 있는 믿음과 영적 힘을 주옵소서.
미국 친구 다 끝내면 마지막 엄청난 싸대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